안녕하세요. 소방기계시설의 구조 및 원리 벼락치기 특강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보시죠. 자, 여기도 아주 중요한 표니까 요거를 암기를 하셔야 돼요. 소형 소화기하고 대형 소화기의 그 능력 단위 기준 있죠. 소형 소화기는 1단위 이상, 얘는 10단위 미만. 대형 소화기는 A급 10단위 이상, B급 20단위 이상, 운반대와 바퀴가 설치되어서 보행거리 20m 이내 30m 이내. 이 숫자를 다 암기를 하셔야 돼요. 이 시험에 그대로 나오니까. 자, 문제를 한번 봅시다. 소화기구 및 자동 소화장치의 화재 안전 기준에 따른 수동으로 조장하는 대형 소화기 B급 능력 단위 얼마라고 그랬죠? 20단위라고 그랬죠. 여기 보시면 B급은 20단위, A급은 10단위라고 그랬죠. 예, 이거 20단위가 답이죠. 그래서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특정 소방 대상물별 소화기의 능력 단위 기준. 여기도 이제 잘 시험에 나오는 거라 암기를 하셔야 돼요. 뭐 시험에 나올 내용은 많지만 일단 중요하고 빈출되는 내용만 일단 제가 소개를 하는 거예요. 유락시설은 30제곱미터마다 한 단위 이상, 바닥 면적 30제곱미터, 바닥 제곱면적, 공연장, 공집 관문장, 네, 이렇게 외우시면 돼요. 공집 관문장, 그다음에 의료시설까지는 50제곱미터마다 한 단위 이상. 그 다음에 근생, 판매, 시험에 자주 나오는 게 노유자예요. 노유자. 노유자 시설, 여기는 100제곱미터마다 기억을 하세요. 한 단위 이상이다. 그 다음에 요 아래 것도 시험에 나오는데 요 근생하고 노유자, 여기 시험에 자주 나와요. 자, 그다음 그 밖에 것은 200. 근데 여기 조심하실 게 시험 문제 지문에 내화 구조라는 말이 나오고 뭐 준불연재 이런 말이 나오면은 아까 한 거에 예를 들면 곱하기 2를 해서 200 이렇게 하셔야 돼요. 예, 그거 주의하셔야 돼요. 네. 문제를 한번 풀어볼까요? 소화기구 및 자동 소화장치 방금 얘기했죠. 화재 안전 기준상 노유자 시설은 당해 용도의 바닥 면적 얼마마다 능력 단위 한 단위 이상의 소화기구를 비치해야 된다? 바닥 면적 100제곱미터마다. 네, 3번이죠. 정답은 네, 3번. 자, 그 다음에 옥내 소화전 설비의 화재 안전 기준상 배관의 설치 기준. 자, 요 배관의 설치 기준의 요 내용은 숫자 위주로 암기를 하시면 돼요. 연결 송수관 설비의 배관과 겸용할 경우에 주 배관은 얼마? 구경 100mm 이상. 방수구로 연결되는 배관은 얼마? 65mm. 100하고 65 이렇게 기억을 하세요. 주 배관 구경. 그다음에 방수구 연결 구간은 65mm 이상. 자, 문제를 봅시다. 그래서 화재 안전 기준상 배관의 설치 기준 중 가로 안에 알맞은 것은 연결 송수관 설비의 배관과 겸용할 경우에 주 배관은 아까 얼마라고 그랬죠? 100mm라고 그랬잖아요. 그죠? 네, 100mm. 여기 보시면 100mm. 방수구로 연결되는 배관은 얼마죠? 65mm. 그죠? 65mm. 예, 암기하셔야 돼요. 165. 그래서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헤드 간격. 헤드 간격도 시험에 자주 나와요. 헤드 간의 간격 S는 어떻게? 2R 코사인 45도. 정방형을 많이 쓰는데 정방형에서 요거는 주로 2R 코사인 45도가 2.97 정도 나와요. 그래서 암기해 두시면 편리해요. 시험에 주로 나오는 건 정방형이에요. 그래서 2R 코사인 45도 요거 기억을 해 두시고, 그래서 요 문제를 한번 봅시다. 지금 보시면 요런 사이즈를 가지고 있어요. 요런 사이즈에 이 가로 방향과 세로 방향에 이제 가로 방향, 세로 방향에 이 몇 개의 헤드를 설치해야 되느냐. 그래서 이제 어때요? 2.97로, 자, 가로 방향은 2.97로 나누고 세로 방향은 15죠. 15를 2.97로 나눠서 이게 대략 나누면 이게 9종, 그러니까 8점 얼마 나와요. 그러니까 9개가 필요할 거고 여기는 5점 얼마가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6개가 필요할 거예요, 아마. 그래서 전체 여기서 설치되는 개수는 9, 6, 54, 54개가 필요해요. 네. 그래서 2.97을 기억하셨다가 요거 사이즈로 나눠서 올림을 해서 곱하시면 돼요. 가로 곱하기 세로. 네, 다음 문제로 넘어갈게요. 물분무 소화 설비를 설치하는 차고의 배수 설비 설치 기준. 여기도 다 암기를 하셔야 돼요. 특히 숫자 위주로 암기를 하시고, 차량이 주차하는 장소에 적당한 곳에 높이 10cm 이상의 경계턱으로 배수구를 설치하고, 배수구에는 새어나온 기름을 모아 소화할 수 있도록 길이 40m 이하, 40m마다 집수관 소화 피트동에 기름 분리 장치를 설치하고, 차량이 주차하는 바닥은 배수구를 향하여, 요 시험에 자주 나와요. 100분의 2 요거 기억을 하시고, 기울기 100분의 2. 배수 설비는 가압 송수 장치의 최대 송수 능력의 수량을 유효하게 배수할 수 있는 크기 및 기울기로 한다. 네, 문장 자체로 기억을 하시고, 그 다음에 문제를 한번 봅시다. 물분무 소화 설비를 설치하는 차고의 배수 설비 설치 기준이 옳지 않은 거. 네, 아까 차량이 주차하는 장소에 적당한 곳에 높이 10cm 이상 맞죠? 아까 보시면 여기 높이 10cm 돼 있죠. 예. 배수구를 설치하고 길이 40m 이하마다 집수관, 소화피트, 기름 분리 장치를 설치한다. 네, 그렇죠. 여기 그런 말이 있었죠. 여기 40m 집수관, 소화피트. 네, 맞아요. 자, 배수구를 향하여 기울기가 100분의 1이 아니라 얼마다? 100분의 2죠. 네, 여기 답이죠. 아까 얼마라고 그랬죠? 여기 100분의 2라고 그랬죠. 그죠? 네. 배수 설비는 가압 송수 장치의 최대 송수 능력의 수량을 유효하게 배수할 수 있는 크기 및 기울기를 해야 된다. 예, 정답 3번이죠. 다음 6번 넘어갈게요. 자, 포소화 설비에 요런 방식이 있죠. 네 가지 방식.
또 섞는 방식, 여기 시험에 자주 나오니까 여기 근데 굉장히 길어요. 이거를 키워드만 딱 따서 외우시면 좋단 말이에요. Line proportional 방식, 벤추리 방식. 이제 그러니까 벤추리란 말이 있으면 line proportional 방식이다 이 말이에요. 농도 이런 말이 나오면 펌프 proportional 방식이고, 펌프 플러스 벤추리면은 pressure proportional 방식이다. 이게 뭔 내용인지 몰라도 돼요. 몰라도 되고 요 말이 나오면 요거다 이렇게 매치를 하시면 돼요. Pressure side proportional RBB란 말이 나오면 이거예요. 자, 문제를 봅시다. 자, RBB란 말이 나왔죠? 예, 그럼 뭐예요? 답이 바로 pressure side proportional죠. 예, 4번이 답이에요. 예, 예. 그래서 키워드만 기억하시면 문제 풀기 쉬워요. 물론 실기에서는 다른 얘기지만 일단 필기는 이렇게 공부를 하시면 돼요. 다음. 분말 소화 설비 자동 기동 장치에서 자동식 기동 장치는 수동으로도 기동할 수 있는 구조. 이게 수동으로도 기동할 수 있냐 없냐 이게 자주 나와요, 시험에. 전기식 기동 장치로서 몇 병? 7병. 저장 용기를 동시에 개방하는 설비는 몇 병? 2병 이상의 저장 용기에 전자 개방 밸브를 부착한다. 예, 기억하시고. 그 다음에 가스 압력식 기동 장치는 다음 각목의 기준에 따를 것. 기동용 가스 용기 및 해당 용기에 사용하는 밸브는 25메가파스칼 기억하세요. 25메가파스칼 압력 견딜 수 있는 것으로 하고, 기동용 가스 용기에는 내압 시험 압력의 0.8배 내지 내압 시험 압력 이하에서 작동하는 안전장치를 설치하고, 기동용 가스 용기 내용적은 1리터 이상으로 하고, 해당 용기 저장하는 이산화탄소 양은 얼마? 0.6kg 이상. 충전율 얼마? 1.5. 예, 이것도 기억을 하세요. 자, 문제를 봅시다. 자동 화재 탐지 설비의 감지기 작동과 연동하는 분말 소화 설비 자동식 기동장치 설치 기준 중 다음 중 가로 안에 알맞은 것은 전기식 기동장치로서 몇 병? 7병이죠. 이상의 저장 용기를 동시에 개방하는 설비는 2병 이상의 저장 용기에 전자 개방 밸브를 부착해야 돼요. 가스 압력식 기동장치의 기동용 가스 용기 및 해당 용기에 사용하는 밸브는 몇 메가파스칼? 20, 이거 기억하라고 했죠. 25메가파스칼 압력에 견딜 수 있어야 된다. 그래서 4번이 정답이 되겠죠. 네, 다음. 할론 소화 설비 할론 1211 국소 방출 방식. 자, 전역 방식이 있고 국소 방출 방식이 있는데, 자, 일단 제가 국소 방출만 썼는데 전역도 외우셔야 돼요. 자, 붕사의 방사 압력 기준은 할론 121 0.2, 할론 2402 0.1, 할론 1301 0.9 이렇게 세 개를 외우시면 되는데, 여기 보시면 1211이니까 0.2, 여기 이렇게 외우시면 되겠죠. 13이니까 9 쪽하고 좀 관련이 있고, 2402는 여기가 1이 전혀 없죠. 2, 2, 4 짝수만 되는 건 0.1 이렇게 외우시면 돼요. 자, 그러면 봅시다. 문제를. 할론 1211이죠. 할론 1211 뭐였죠? 0.2죠. 방사 압력 기준은 얼마다? 0.2. 2번이 정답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9번 분말 소화 설비의 화재 안전 기준상 배관에 대한 기준. 자, 배관은 전용으로 한다. 겸용이 아니에요. 분말 소화 설비의 배관은 전용으로 한다. 강관을 사용하는 경우 배관은 아연 도금에 따른 배관용 탄소 강관 KSD 3507이나 이와 동등 이상의 강도, 내식성, 내열성을 가진 것으로 한다. 동관을 사용하는 경우 배관은 고정압력 또는 최고 사용압력의 1.5배 이상의 압력이 될 수 있는 것을 사용하고 밸브류는 개폐 위치 또는 개폐 방향을 표시한 것으로 한다. 네, 좋아요. 분말 소화설비 화재 안전기준 배관에 대한 기준. 자, 배관의 관구성 및 밸브류는 배관과 동등 이상의 강도 및 내식성 있는 것으로 한다. 예. 분기 배관을 사용할 경우는 제품 검사에 합격한 것으로 설치한다. 예, 이 내용을 잘 숙지하시고 문제를 한번 풀어봅시다. 분말 소화 설비의 화재 안전 기준상 배관에 관한 기준은 틀린 거. 배관은 전용으로 한다. 예, 맞죠. 배관은 모두 스케줄 40 이상으로 한다? 아니죠. 요게 틀렸죠. 배관은 모두 다 스케줄 40으로 하는 건 아니에요. 그 축압식 분말 소화 설비, 축압식 분말 소화 설비에서 20도씨, 그 다음에 2.5 메가파스칼에서 이상에서 4.2 메가파스칼 이하, 4.2 메가파스칼 이하일 때는 압력 배관용 탄소 강관, 압력 배관용 탄소 강관, 압력 배관용 탄소 강관을 스케줄 40 이상 또는 그와 동등 강도로 한다. 그래서 축압식 분말 소화 설비에서만 그러는 거지 모두 40 이상은 아니에요. 그래서 2번이 잘못됐고, 동관을 사용하는 경우 배관은 고정압력 또는 최고 사용력이 1.5배 이상 견딜 수 있고, 예. 밸브는 개폐 위치 또는 개폐 방향을 표시한 것으로 한다. 네, 맞아요. 그래서 2번이 정답이죠. 다음. 자, 피난기구도 요거 표를 그냥 말을 재밌게 만들어서 외우시던지 하셔야 돼요. 뭐 두 문자를 따서 외우시던지 이렇게 하시고. 그래서 여기 이제 요걸 모조리 외워야 돼요. 시험에 모조리 나오니까. 그래서 노유자 시설은 뭐 지하층에는 뭐가 피난용 트랩이고 1층에는 뭐 미끄럼대, 구조대, 뭐 이렇게 두 문자를 따서 외우시면 돼요. 이렇게. 그래서 의료시설, 근생, 이런 것도 피난용 트랩. 지하층에는 뭐가 있고 1층에는 뭐 이 노래를 만들어서 외우시든지 외우시면 시험에 꼭 나오니까. 그다음에 여기 노유자시설 2층, 3층, 여기 의료시설 미끄럼대 여기 쪽 여기 내용을 다 외우셔야 돼요. 네, 여기도 요걸 다 외우시고. 자, 그러면 이제 문제에서 뭐가 나오는지 봅시다. 보시면 문제 보시면 노유자 시설의 4층 이상 10층 이하에서 저항성이 있는 피난기구가 아닌 건 뭐죠? 미끄럼대죠, 미끄럼대. 피다승 이렇게 외우시면 돼요. 피다승. 피다승. 자, 미끄럼대는 1층에서 3층까지. 그래서 여기 보시면 4층에서 10층 이하 노유자 시설은 뭐죠?
피다승, 피다승, 그죠? 피난교, 다수인, 피난장비, 승강식 피난기서, 피다승 이렇게 외우시면 돼요. 다음 11번 넘어갈게요. 상수도 소화 용수 설비의 화재 안전 기준상 소화전 호칭지름 얼마? 75mm, 75mm 이상의 수도 배관의 호칭지름 얼마? 100mm 이상의 소화전을 접속한다. 100mm 이상의 소화전 접속한다. 이 숫자를 기억해 두세요. 자, 문제를 볼까요? 상수도 소화 용수 설비의 화재 안전 기준상 소화전은 구경이 최소 얼마 이상의 수도 배관에 접속해야 되는가? 아까 소화전 100mm라고 여기 써 있었잖아요. 소화전에 얼마? 호칭지름 100mm라고 됐죠. 그러니까 100mm 이상의 수도 배관을 설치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4번이 정답이죠. 다음. 그다음에 완강기, 간이 완강기. 여기서도 요 구성 부품 시험에 나오니까 꼭 암기하셔야 돼요. 속도 조절기, 속도 조절기 연결부, 로프, 금속구 및 벨트. 자, 그러면 문제를 봅시다. 완강기의 형식 승인 및 제품 검사 기술 기준상 완강기 및 간이 완강기 구성으로 적합한 거. 속도 조절기, 속도 조절기의 연결부, 아, 이런 건 없어요. 연결 금속구, 네, 좋아요. 벨트 좋아요. 그러니까 이것 때문에 틀렸고, 속도 조절기, 속도 조절기 연결부, 로프, 연결 금속구, 벨트. 맞아요. 이게 정답이네요. 그죠? 이걸 그냥 외우셔야 돼요. 뭐 많지는 않으니까 외우셔야 되고. 예, 다음. 제연 설비 설치 장소에 따른 제연구역의 구획 기준. 요것도 이제 통째로 다 암기를 하셔야 되고. 하나의 제연구역의 면적은 얼마? 1000이에요. 1000. 1000제곱미터. 요거 기억하시고, 거실과 통로는 상호 제연. 상호 제연구역 한다는 따로따로 한다 이런 얘기예요. 그 다음에 통로상의 제연구역은 보행 중심선의 길이가 60m 기억하시고, 60m도 초과하지 않아야 되고, 하나의 제연구역은 직경 60m 원내에 이렇게 직경 60m. 직경 60m예요. 원내에 들어가 있어야 되고, 하나의 제연구역은 두 개 이상의 층에 미치지 아니하도록 하고, 다만 층의 구분이 불분명한 부분은 다른 부분과 별도로 제연구역해야 된다. 문제를 볼까요? 제연 설비의 설치 장소에 따른 제연 구역의 구획 기준으로 틀린 거. 거실과 통로는 상호 제연한다고 그랬죠. 맞아요. 하나의 제연구역의 면적은 얼마라고? 100이라고, 1000이라고 그랬죠. 1000, 1000. 그죠? 여기 보시면 1000이라고 됐잖아요. 예, 이거 외우셔야 돼요. 이거 다 기출문제예요. 그래서 나머지는 다 맞죠. 예, 제연구는 두 개 이상의 기준을 거. 예, 다음 넘어갈게요. 포소화 설비 흡입측 배관. 연결 송수관 설비의 배관과 겸용할 경우에 주 배관은 구경 100mm 이상 방수구로 연결, 자, 몇 미리? 100mm. 주 배관은 주로 거의 다 100mm죠. 그다음에 연결 방수구 연결 배관은 65mm. 예, 그다음 펌프의 성능, 이것도 아주 중요한 예요. 펌프의 성능에 대한 문제도 시험에 자주 나오니까. 체절 운전 시 정격 토출 압력의 140%, 초과하지 않아야 하고 정격 토출량의 150%로 운전 시 정격 토출 압력이 몇 프로? 65% 이상이 되어야 한다. 140, 150, 65 기억해 두세요. 자, 그럼 봅시다. 포소화 설비에서 배관 등 설치 기준에 관한 내용이다. 들어갈 내용으로 옳은 것은 연결 송수관 설비의 배관과 겸용할 경우에 주배관은 100mm, 방수구로 연결되는 배관은 얼마라고 그랬죠? 65mm. 예. 그리고 펌프의 성능은 체절 운전 시 정격 토출 압력의 몇 프로? 140%. 여기 보시면 140% 초과하지 않아야 된다 그랬잖아요. 그 다음에 정격 토출량이 150%로 운전 시 정격 토출 압력이 몇 프로? 65%, 65% 이상이 되어야 한다. 예, 이렇게 돼 있죠. 예, 그래서 정답은 여기 보시면은 60, 65, 140, 65, 65, 140, 65. 여기 정답이죠. 네, 3번. 다음. 성능시험 배관은 펌프의 토출 측에 설치된 개폐밸브 이전에서 분기에 설치하고 유량 측정 장치를 기준으로 전단 직간부의 개폐밸브를 후단 직간부에는 유량, 요거 전단 직간부의 개폐밸브, 후단 직간부에는 유량 조정 밸브를 설치한다. 요 위치, 요거 시험에 자주 나오니까 꼭 암기를 하시고, 펌프의 토출 측 주배관의 구경은 유속이 4예요, 4. 그 다음에 연결 송수관 설비 배관과 겸용할 경우에 주배관은 구경 얼마? 100mm 이상, 방수구로 연결되는 배관은 65mm. 계속 비슷한 내용이 나오죠. 아직 문제선에 계속 내용이 있어요. 그래서 성능시험 배관은 펌프의 토출측에 설치된 개폐밸브 이전에서 분기에 설치하고, 개폐밸브 이전에서 성능시험 배관은 이게 시험에 자주 나와요. 개폐밸브 이후냐 이전이냐, 이전이에요, 이전. 그 다음에 유량 측정 장치를 기준으로 전단 직간부의 개폐밸브, 후단 직간부에는 유량 조정 밸브를 설치해야 한다. 예. 그 다음에 요 위치 잘 기억하시고, 가압 송수 장치의 체절 운전 시 수온의 상승을 방지하기 위해서 체크 밸브와 펌프 사이에는 분기한 구경 20mm 이상의 뭐다? 배관의 체절 압력 미만에서 개방되는 릴리프 밸브. 미만, 요거 잘 기억, 미만이냐 초과냐 요거 잘 물어본단 말이에요. 네, 문제를 봅시다. 옥내 소화전 설비의 화재 안전 기준상 배관 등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펌프의 토출측 주배관 유속이 얼마라고요? 4라고 했잖아요. 여기 보시면 4라고 돼 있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연결 송수관 설비 배관과 겸용할 경우 주배관은 100mm잖아요. 100mm. 그죠? 그 다음에 방수구 연결되는 구경은 65mm. 그 다음에 다 틀렸고, 그 다음에 성능시험 배관은 펌프의 토출측에서 개폐밸브 이전에서 분기에 설치하고 유량 측정 장치를 기준으로 그렇죠. 전단 직간부의 개폐밸브, 후단 직간부의 유량 조정 밸브를 설치한, 예, 옳은 말이죠. 그 다음에 수온의 상승을 방지하기 위하여 체크 밸브와 펌프 사이에 분기한 구경 20mm 배관의 체절 압력 미만이라고 그랬죠. 요거 시험에 자주 나온다. 요거 틀렸죠. 예. 그래서 정답은 3번이에요. 3번.
자, 다음 문제 넘어갑시다. 자, 미분무 소화설비. 미분무라는 건 이 미자가 아름다울 미자가 아니에요. 아주 작다 이런 미세하다 이런 뜻이에요. 최소 설계 압력에서 헤드로부터 방출되는 물입자 중 몇 프로? 99% 시험에 잘 나와요. 몇 마이크로? 400 마이크로. 몇 급? ABC급. 예. 자, 그럼 봅시다. 문제. 미분무란 물만을 사용하여 소화하는 방식으로 최소 설계 압력에서 헤드로부터 방출되는 물입자 중 99%, 누적 최적 분포가 몇 마이크로? 400 마이크로. 몇 급 화재? ABC급 화재. 1번이 정답이죠? 네, 다음 문제 넘어갑시다. 연소 방지 설비. 연소 방지 설비에 있어서의 수평 주행 배관의 구경은 100mm. 예, 수평 주행 배관 100mm. 연소 방지 설비 전용 헤드 및 스프링클러 헤드를 향하여 상향으로, 요 기울기 자주 나와요. 연소 방지 설비 기울기 1000분의 1 암기하세요. 문제 봅시다. 연소 방지 설비의 화재 안전 기준상 배관의 설치 기준. 연소 방지 설비에 있어서 수평 주행 배관의 구경은 100mm 이상의 것으로 하되, 그렇죠. 연소 방지 설비 전용 헤드 및 스프링클러 헤드를 향하여 상향으로 얼마? 1000분의 1. 1번이 정답이죠. 예. 다음. 이산화탄소 소화 설비 화재 안전 기준에 따른 이산화탄소 소화 설비 기동장치의 설치 기준 봅시다. 수동식 기동장치 부근에는 소화약제 방출을 지연시킬 수 있는 뭐? 비상스위치. 요거 자주 나와요. 기동용 가스 용기의 용적은 몇 리터? 5리터 이상으로 하고 해당 용기에 저장되는 질소, 비활성 기체는 몇 메가? 6메가파스칼 이상, 21도씨. 전역 방출 방식은 방어구역마다 국소 방출 방식. 요거 시험에 나와요. 전역은 전체적으로 이렇게 뿌려주는 건데 방어구역이고, 국소는 딱 대상을 타겟을 정한 거잖아요. 방어 대상물마다 설치를 해야 한단 말이에요. 전기식 기동장치로서 7병 이상의 저장 용기를 동시에 개방하는 설비는 2병 이상의 저장 용기에 전자개방 밸브 설치한다. 네, 요거 기억하시고 문제 봅시다. 이산화탄소 소화설비의 화재 안전 기준에 따른 이산화탄소 소화설비 기동장치의 설치 기준으로 맞는 것은 가스 압력식 기동장치 기동용 가스 용기의 용적은 5리터라고 그랬죠. 여기 5리터. 수동식 기동장치는 전역 방출, 전역은 전체적으로 뿌려주는데 방호 대상물이 아니라 뭐다? 방호 구역이죠. 방호 대상물은 뭐죠? 국소 방출. 수동식 기동장치 부근에는 소화약제 방출을 지연시킬 수 있는 뭔 스위치? 비상 스위치. 예, 이게 맞아요. 전기식 기동장치로서 5병의, 아, 이거 아니죠? 이게 7병이라고 했잖아요. 7병. 동시에 개방하는 2병 이상의 저장 용기에 전자개방 밸브를 부착한다. 다음 문제 봅시다. 자, 소화 용수 설비 최수구. 요 세 가지. 20에서 40 사이는 1개, 40에서 100 사이는 2개, 100 이상은 3개. 네, 이렇게 암기를 하세요. 최수구의 개수 얘기하는 거예요. 소화용수 설비에. 자, 문제 봅시다. 소화용수 설비의 소요 수량이 40에서 100 사이면 몇 개다? 2개라고 그랬잖아요. 앞에. 여기 보십시다. 40에서 100이면 2개죠. 정답은 2개가 되겠죠. 네. 네, 그럼 이상으로 해설 강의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